아멘. 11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9장 8절부터 마지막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벗기는 인생, 덮어주는 인생이라는 제목입니다. 이제 노아 홍수의 사건이 끝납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를 원시 역사 이렇게 이제 신학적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 원시 역사 11장까지 해서 요 노아 홍수의 이야기가 무려 4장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노아 홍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싶은 이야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노아 홍수 사건은 우리가 좀 의미 있게 들여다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노아 홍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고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이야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종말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그 심판 속에서 구원하는 이야기를 미리 예표로 보여준 것이 바로 노아 홍수 이야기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노아 홍수 사건을 이제 들여다볼 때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홍수로 범죄하고 타락한 세상을 진멸했다고 해서 더 이상 세상이 죄가 없는 깨끗한 세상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 자체도 이미 타락한 아담의 후예인 거예요. 타락한 아담의 후예, 모든 인생이 다 타락해서 죄 가운데 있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 죄 가운데 있는 인생 중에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언약, 여자의 후손으로 너희를 구원할 것이라는 그 언약을 붙들고 있는 사람과 그 언약을 무시하고 사는 사람과, 이거 딱 두 종류의 사람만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노아 홍수를 통해서 세상의 모든 죄를 말갛게 싹 씻어버린 것이 아니고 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을 하실 것인가, 그 이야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펼쳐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노아 홍수 사건입니다. 그래서 노아 홍수는 심판의 얘기가 아니고 무슨 얘기라고 그랬어요? 구원할 것을 말씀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런 공식이 만들어집니다. 심판은 곧 구원이다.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려고 물을 쏟아 부었더니 방주가 쫙 떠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심판은 곧 구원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 모든 하나님의 역사로 마지막 이제 세상 종말에 하나님 우리에게 세상을 심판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 심판을 뒤집으면 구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역사를 뭐라고 표현한다? 구속사, 이렇게 표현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세상 역사는 어쩌다가 굴러가고 우연히 생기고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어쩌다 태어나고 우연히 태어나고 이렇게 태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구원을 이루시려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퍼즐 조각 맞춰가듯이 맞춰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오늘 노아 홍수 사건 4장에 걸쳐서 설명하고 있는 이 노아 홍수 사건의 이제 결론입니다. 자, 이 노아 홍수 사건의 결론은 하나님께서 이제 언약의 표징, 그 언약의 표징을 보여주는 걸로부터 시작이 돼요. 어저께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 노아 홍수 끝나고서 노아의 번제를 받으시고 언약을 베풀어 주신 것을 보았잖아요. 그 언약이 뭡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창세기 1장 27절 이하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생육하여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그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다시 이제 이루시는 그 언약으로 되풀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8장 22절부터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을 제가 어저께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이제 인생 가운데 뭐 하신다? 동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이에요. 동거하시고 동행하시고 동고동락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것을 신약의 언어로 표현하면 네 글자 임마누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창세기에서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하나님을 떠났던 그 인생들에게 하나님이 뭐 하신다? 함께 하신다. 그 이야기를 이제 말씀하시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않는 이 삼라만상의 이 현상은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해가 떠오르고 또 달이 떠오르고 이런 모든 현상들, 삼라만상의 모든 것들이 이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거기다 두신 그 목적대로 운행을 한다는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이 그 세상 모든 것을, 모든 우주와 인간의 삶을 뭐 하신다? 주물러 가시고 통치하신다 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거기 그대로 자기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는데 타락한 세상, 그 타락해서 피조물이 자기 자리를 이탈해버린 그 타락을 하나님이 이제 회복시켜가는 거예요. 그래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자리를 꿰차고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반하던 그 범죄, 그 타락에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지으신 그 목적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로 이제 돌아갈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다. 이제 그걸 지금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타락한 너희들, 내가 너희를 다시 피조물의 자리로 돌려서 너희를 창조해낸 그 목적대로 살아가게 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마누엘, 우리의 모든 죄악을 말갛게 도말해 내시는 그 임마누엘로 그것을 이루겠다. 요게 이제 요 언약에 들어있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낮과 밤과 겨울과 여름이 반복되는 이런 현상으로 그 언약을 설명해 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세상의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이런 현상 속에서 우리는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그렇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이라는 거죠. 이걸 이렇게 살아가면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이제 언약의 표징을 주시면서 그 언약을 확증시켜 주십니다. 그 언약의 표징이 뭡니까? 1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들 사이에 대대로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피조물 사이에 들어오셔서 그 피조물로 하여금 자기 자리로 돌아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들어가 자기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삶을 살게 하시겠다. 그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내가 반드시 이루리라는 것을 뭘로 표징 삼았다고요? 무지개로 삼았단 말이에요. 그 무지개를 쫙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이 무지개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케세트라고 이렇게 이제 발음을 해요. 근데 이게 이중적인 언어예요. 하나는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요 무지개를 말하기도 하지만 이게 활, 전쟁 때 쓰는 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활 모양하고 무지개랑 좀 비슷한가요? 요 활, 전쟁 때 쓰는 활, 그 활을 지금 하나님이 어디다 걸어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에 걸어두신 거예요.
그래서 그 무지개를 보면 이제 우리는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이 이제 전쟁, 심판을 이제 그치고 활을 걸어두신 겁니다. 활을 꺼내가지고 전쟁을 사용하던 그 활을, 전쟁 때 사용하던 활을 이제는 걸어두신 거예요. 이게 무지개로 나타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심판을 멈췄다는 말이에요. 이제 심판이 아니고 뭐 한다? 구원을 하시겠다. 너희를 이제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하시겠다는 그 구원의 이야기를 이제 펼쳐가시겠다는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무지개는 동시에 뭐를 우리에게 보여준다고요? 하나님이 심판을 그치고 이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그 언약을 떠올리게 하면서 동시에 그 무지개를 어디다 걸어뒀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보좌에 걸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지개를 볼 때마다 우리는 뭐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기 계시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비 온 뒤에 무지개를 보신 적 있나요? 그 무지개를 보면은 왠지 멋있기도 하고 좀 이렇게 환상적인 그런 장면을 연출하기도 하고 온갖 여러 가지 상상이 이제 들잖아요. 그 중에서 무지개를 볼 때마다 우리가 떠올려야 될 상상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거기 계신 거란 말이에요. 아, 온 이 우주에 지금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나님이 계신. 그 하나님이 계신 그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보좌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구약 성경 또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보좌가 나타날 때는 꼭 무지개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비온 뒤에 무지개가 쫙 떴다는 얘기는 뭐예요? 오, 하나님이 하나님의 보좌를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겔서 1장에 가면은 이제 에스겔 선지자를 하나님이 부르시잖아요. 그리고서 환상을 보여주세요. 그 1장 28절에 가면은 에스겔이 보는 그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보좌를 봐요. 28절에 읽어보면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그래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그 보좌를 보는데 그 보좌에 뭐가 걸려있는 걸 봐요? 무지개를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지개는 단순히 그냥 빨주노초 파남보 이게 뭐 비가 와가지고 수증기가 햇빛에 비치는 현상이 아닌 거예요. 그 뭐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거기 계심, 하나님의 보좌를 보여주는 현상이라는 거죠. 동일한 이런 환상을 저 신약의 끝자락 요한계시록에 가면 사도 요한도 그걸 봐요. 사도 요한도 이제 환상을 보고서 성경을 기록해 낸 거 아닙니까? 요한계시록 4장에 가면은 4장 5장이 이제 하나님의 보좌를 보는 장면이잖아요. 4장 2절로 3절에 가면은 이래요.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가 베풀어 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하나님이죠. 이제 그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무지개가 있어서 보좌를 둘렀다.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지개는 단순한 수증기에 햇빛이 비쳐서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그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 가지. 첫째로는 이제 다시는 내가 세상을 심판이 아니라 뭐한다? 구원해내는 역사를 펼쳐가시겠다. 이걸 말씀하시는 것이고, 동시에 지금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그 보좌에 앉아 계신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무지개는 바로 그런 것으로 우리에게 등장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현현이나 하나님의 그 영광의 보좌에 무지개가 등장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 이제는 심판하지 않으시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하나님의 그 언약의 신실하신 은혜를 보는 그런 표징인 거예요. 표징. 그러니까 그 언약을 어떻게 하시겠다? 반드시 지켜내겠다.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신랑 신부가 결혼할 때 서로 반지를 이렇게 주고받잖아요. 왜 반지를 왜 주고받아요? 변치 않는 사랑의 증표로 반지를 주고받는 거예요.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 그것을 서로 그 반지에 담아가지고 그 증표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한 사람은 반지를 이렇게 끼고 다니는 거잖아요. 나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죠. 바로 그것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이 무지개를 이렇게 펼쳐놓으셨다는 것은 내가 너희를 이제 반드시 구원해내겠다. 그 징표로 걸어 놓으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무지개는 사람은 서로 이렇게 반지를 서로 주고받지만 하나님은 이 무지개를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펼쳐놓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언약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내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그냥 하나님은 내게 은혜로 나를 구원하시는 그런 언약을 스스로 말씀하시고 스스로 지켜가시는 그런 언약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무지개는 지금 틀림없이 반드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해 내시리라는 표징이란 말이죠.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무지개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반드시 구원해 내신다는 표식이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지개를 볼 때마다 야, 하나님이 지금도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내시겠다는 것이구나. 그거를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반드시 구원해 내시는데 그 구원의 방법이 뭐냐? 어떻게 그러면 구원하실 것이냐? 그게 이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사건이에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사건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은 노아와 그 가족들이 이제 농사를 지어요. 그리고 이제 포도 농사를 짓고서는 노아가 그 포도로 포도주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걸 마시고 취해서 이제 널브러져 버렸어요. 응? 그래서 21절에 보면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이렇게 말해요. 원문에 보면은 이 한글 성경에는 정확하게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만은 이 원문 성경에 보면은 그 포도주라고 이렇게 표식을 해놨어요. 그 포도주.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냐면 홍수 이전에도 여전히 즐겨 먹던 포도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가 홍수 이전에 살던 그 삶을 홍수 이후에도 여전히 살고 있다는 거예요. 홍수 이전의 삶도 죄악된 삶이잖아요. 그러니까 홍수로 노아의 죄가 씻긴 게 아니라 그냥 홍수 이후에도 홍수 이전에나 노아는 똑같이 죄인이었더라 이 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포도주를 먹고 취했다, 취해서 벌거벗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포도주에 취해서 정신이 혼미한 상태로 옷을 훌러덩 벗고 널브러져 있는 노아, 그 아버지를 때마침 그의 아들 함이 봅니다. 함이 이제 벌거벗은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서는 즉시로 밖에 나가가지고 셈과 야벳, 자기 형제들에게 말합니다. 알렸다. 오늘 본문에 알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까발렸다 이 말이에요. 까발렸다. 그냥 아유 아버지가 지금 취해가지고 홀딱 벗고 있네 이런 말이 아니고 흉을 봤다는 얘기예요. 들춰냈다. 잘못을 들춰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아버지의 그 허물, 그 잘못을 형제들한테 막 들춰내가지고 흉을 봤다 그 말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 함의 이야기를 들은 야벳과 셈은 어떻게 했어요? 얼른 덮개를 준비해가지고 뒷걸음질 쳐가지고 아버지를 덮어주고 나왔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덮개를 덮고 나왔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게 오늘 이 노아 홍수의 이야기의 결론인 거예요.
이 나중에 잠이 깬 노아가 그 얘기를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지만 다 듣고서는 이제 자기의 허물을 들춰내고 까발린 그 함과 그의 함의 아들인 가나안을 저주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셈과 야벳의 종이 될 것을 말하잖아요. 그리고 셈은 축복을 합니다. 그 축복을 하는데 믿음의 축복을 받아요. 그리고 야벳은 그 셈의 장막에 거하는 축복을 받게 되죠. 결국 이 노아의 저주와 축복대로 인생이, 세상 역사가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19절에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이 온 땅에 퍼지니라, 이렇게 토를 달아놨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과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으로 이렇게 구분이 돼 있다. 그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셈과 야벳이 자기의 그 겉옷을 준비해가지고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를 덮어주고 나왔다고 이렇게 이제 말하는데, 덮었다, 덮었다, 요 말이 카사라는 말이에요. 카사, 히브리어로 카사라는 말인데, 요 말은 덮어서 가려주다 요런 뜻도 있지만 옷을 입혀주다 요런 뜻도 있어요. 옷을 입혀주다. 그러니까 이 셈과 야벳이 들어가서 아버지의 옷을 입혀준 것 같아요. 그냥 덮기만 했는지 아니면 옷을 입혀줬는지, 어쨌든 이 단어 속에는 옷을 입혀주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온 이야기가 나오면 어디로 가봐야 돼요? 우리 창세기 3장 17절 20절에서 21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니라. 그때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타락해서 부끄러움을 인해서 두려움을 인해서 나뭇잎으로 옷을 가려입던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힌단 말이에요. 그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는 그 말이 지금 여기서 쓰이고 있는 거예요. 셈과 야벳이 아버지의 옷을 입혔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지금 덮어주는 은혜, 덮어주는 은혜로 죄악을 가려주는 거예요. 덮어주는 은혜로. 그래서 시편 32편 1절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다는 복이 있도다. 자신의 죄가 덮어진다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내시는데 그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는 방법이 뭐란 말이에요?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시겠다. 그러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꺼내실 때 하나님이 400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 애굽의 종노릇하고 있던 백성들을 꺼내실 때 어떻게 꺼내세요? 마지막 애굽 땅에 죽음의 사자가 애굽 땅을 덮을 때 어린 양의 피가 그 집에 덮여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해낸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구원 방식인 거예요. 바로 지금 이 노아의 홍수 사건의 맨 마지막에 덮어주는 은혜를 통해서 죄를 가려주시겠다, 구원해 주시겠다는 이야기를 그렇게 연결을 해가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그 성전 안에 지성소에 가면은 지성소에 언약궤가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그 언약궤가 들어있는데 그 언약궤는 만나 항아리, 십계명 돌판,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있는 그 궤짝이죠. 그 궤짝의 뚜껑, 그 뚜껑에 천사가 이렇게 둘이 날개를 펴고 서로 이렇게 날개를 마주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갖춰져 있는데 그 언약궤의 뚜껑, 천사가 날개를 펴고 있는 그 언약궤의 뚜껑을 뭐라고 부르냐면 속죄소 이렇게 불러요. 근데 그걸 다른 말로 시은소 이렇게 불러요. 시은소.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곳이다 말이에요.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요? 이스라엘 대제사장이 백성들의 그 모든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를 대접에 담아가지고 1년에 한 차례씩 그 시은소, 속죄소, 언약궤 뚜껑 위에다가 그 피를 부어요. 그럼 그 언약궤 뚜껑이 피로 이렇게 이제 덮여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이 그 피로 말미암아 덮여진다, 완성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된다, 베풀어진다. 그래서 그 뚜껑을, 언약궤 뚜껑을 시은소, 시은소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죄사함의 방법은 뭐예요? 피로 덮는 거예요. 피로. 그 죄를 피로 덮는 거예요. 그 죄를, 백성들의 죄, 타락하고 범죄한 사람들의 그 인간들의 죄를 피로 덮는 방법이 뭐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인간들의 죄가 용서 안 받고 덮여져서 구원을 얻는 그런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노아 홍수 사건은 바로 우리를 구원해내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방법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골고다 언덕에 세워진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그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그 방법을 통해서 그 피로 우리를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덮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덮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덕분에 구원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구약 성경에서 그 어린 양의 피로 죄 용서함 받았던 그 모든 사건을 예수님에게 딱 연결을 시켜가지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덮으시는 그 속죄의 제사를 완성하는 모습으로 그리스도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덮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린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믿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는 거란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바로 그런 놀라운 덮어주심의 은혜로 죄사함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을 살 때 죄사함의 그 덮어주시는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덮어주는 삶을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늘 남의 죄를 들춰내고 허물을 들춰내고 잘못을 들춰내고 그러면서 사는 게 아니라, 간혹 보면 교회 안에서도요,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서 교회 안에 들어와가지고 남의 흉 보는 사람 많아요. 남의 잘못을 자꾸 들춰내고 모이기만 하면은 아, 그 사람 어땠어 저땠어 이러면서 막 흉 보고 잘못을 들춰내고 막 까발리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 저주의 인생인 거예요. 우리는 무슨 인생? 덮어주는 인생이에요. 덮어주는 인생. 그리스도의 그 덮어주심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덮어주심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래서 그들은 교회의 삶을 사는 거예요. 교회. 덮어주는 삶을 사는 거란 말이에요. 덮어주는. 사랑하는 여러분, 남의 허물을 들추고 죄를 들춰내는 벗기는 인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늘 덮어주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너를 덮어줬는데 너는 왜 들추며 살았냐고 책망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덮어주심의 은혜를 인하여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